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생강 저장하는 방법, 용도에 따라서 이제 각기 이제 저장하는 방법이 달라요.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자가 소비용으로 이제 먼저 소량 재배한 거고요. 심는 것은 1kg를 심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대충 한 이제 무게를 달아보니까 16kg 정도가 되네요. 그래서 생강을 이제 그 1kg를 심으면은 얼마나 나옵니까 하고 이제 질의를 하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보통이 이제 10에서 20kg가 보통이에요. 그리고 조금 잘 되면은 30kg까지 이제 1kg를 심어도 30kg까지 나오고, 또 이제 그 잘 안 되면은 5kg에서 10kg 더 나와요. 그래서 이 농사라는 것은 이게 그 고무줄처럼 이게 그때그때 환경에 따라서 농부가 또 어떻게 조치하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생강을 캐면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아파트 베란다에다가 이제 약 한 3일 정도 이렇게 건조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캐면은 이렇게 뿔긋뿔긋한 색깔이 나오죠. 그래서 한 2, 3일이 지나면은 이렇게 이제 보라 색깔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좀 건조가 되면은. 그래서 이제 건조하는 과정에서 이제 캘 때에 보면은 약간의 이제 상처가 생길 수도 있고, 또 이제 흙을 이제 털어내는 과정에서 또 이제 그 상처가 날 수도 있고, 또 이제 종근이 있죠. 종근을 떼어내는 과정에서 또 상처가 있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상처들을 이런 이제 일종의 이제 큐어링이라고 그러는데요. 이제 전업 농부님들은 아주 대규모로 하시는 분들은 그 큐어링 장소를 또 따로 이렇게 마련을 해야 하겠지만은, 소규모로 이렇게 자가 서빙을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그늘지고 통풍이 잘 되는 데다가 한 2, 3일 이렇게, 또는 그 경우에 따라서 3, 4일 이렇게 이제 건조를 시키게 되면은 약간 이제 좀 이렇게 좀 처음에 캐면은 상당히 수분이 많고 좀 하드하다고 그러죠. 좀 딱딱하죠. 그런데 2, 3일 이렇게 건조를 하면은 약간 이제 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건조가 자연 건조가 돼서 약간 좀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이제 수분이 약간 이제 그 빠진 상태죠. 이 캐 가지고서 저장할 때에 이제 상태를 봐서 좀 구분해요. 잠깐 이렇게 이거를 보면은 여기 이제 편으로 이제 잘라서 이거는 이제 건조해서 차로 끓여 먹을 거거든요. 이게 해서 이제 그 이렇게 캐서 캘 때에 좀 상처 나거나 또 이렇게 그 좀 상태가 조금 덜 좋은 것은 이렇게 펜으로 이제 이렇게 잘라서 건조를 해서 차로 끓여 먹으면 아주 좋아요. 생강차가 아주 대추하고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이제 그 아주 추울 때에 감기 예방뿐만 아니고 이제 여러 가지 신체적인 좋은 영향을 상당히 많이 하는 거죠. 그래서 차로 그렇게 먼저 이용하고, 그 다음에 자, 이제 그 자가 소비용을 하시는 분들은 또 이제 그 이 종분으로 또 보관하기도 하고, 또 이제 이게 또 다른 용도로다가 이제 음식 재료로라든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이용하실 텐데요. 이제 종분으로 이제 씨앗으로 이제 할 것을 저장하는 방법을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이런 스티로폼에다가 이제 밑에다가 흙을 약 한 1, 2cm 정도 이렇게 이제 깔고요. 그 다음에 생강을 이렇게 이제 놓고, 종자용으로 쓸 요 생강을 될 수 있으면은 쪼개지 않은 상태에서 원형 그대로 이렇게 보관하는 게 좋아요. 이제 이렇게 보관하는 것은 중간중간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또 빼서 먹어요. 먹고 이렇게 이제 보관을 해서 이제 나머지 맨 밑에 칸은 요거는 종자용으로 쓰고, 그 위에 칸은 이제 빼서 이제 중간에 이제 한 1, 2월 달 정도 그렇게 돼서 그때 또 빼서 먹거든요. 근데 이제 밑에 것은 이제 4월까지 보관해서 4월 약 한 20일경에 이제 이게 파종을 하게 되거든요. 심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심을 때 보면은 밑에 것은 약간 이제 싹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나 있어요. 보관 방법은 이런 스티로폼에다가 이렇게 흙을 깔고 흙에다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에다가 위에다 이제 흙을 이렇게 종분이로 쓸 생강은 이렇게 흙에다 저장하는 게 보면은 가장 이제 좋은 거죠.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가 흙에다 저장하고 무엇보다 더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보관 온도예요. 온도가 뭐 신발장에도 좋고 또 이제 뭐 안 쓰는 방이나 베란다 이런 데다 다 이제 보관이 가능하지만은 중요한 거는 보관하는 온도가 13에서 14도 정도가 가장 적합한데요. 10도 이하로만 내려가지 않으면은, 그리고 18도 이상으로만 안 올라가면은 그게 부패되는 것이 이제 그 거의 없는 건데, 10도 이제 이하로 내려가든가 아니면은 이제 그 18도 이상으로 이제 고온으로 이제 또 올라간다든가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이게 생강이 이게 저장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거예요. 이게 부패가 잘 돼. 그래서 이거 저장을 이렇게 잘 온도를 잘 맞춰줘야지 이제 이게 생강은 오래도록 이렇게 그 내년 종자로 이렇게 쓸 수 있는 그런 정도가 이제 된다. 아, 이것도 떨어진 거는 될 수 있으면 원형 그대로 이렇게 하나만 더.
자, 요거 이렇게만 맞추고 흙을 또 위에다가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흙으로 이렇게 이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중요한 것은 온도예요. 온도가 13에서 14도가 이상적이다. 그리고 최대한 그 10도 이하로 내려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18도 이상 올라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거는 이제 약 한 10kg 정도를 이제 청을 담글 거예요. 청. 제 같은 경우는 청을 담가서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청으로 담는 방법, 또 말려서 가루로 내서 드시는 방법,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또 이 생강을 또 장기적으로 또 보관하는 방법이 또 이제 있다고 하면은 이제 신문지에다가 돌돌 말아서 이런 스티로폼에다 넣는다든가, 그러면 이제 나중에 보면은 신문지에다 돌돌 말아가지고 한 것은 생강이 이제 나중에 보면은 좀 말라요. 그리고 또 초기에는 또 이게 건조를 안 시켜가지고 신문지에다가 해서 이제 보관하잖아요. 그러면 신문지가 다 젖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은 오래 저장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을게요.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생강을 이제 깨끗이 씻어서 껍질을 벗겨가지고 이제 카트에 이제 갈아가지고 그 비닐팩 같은데 이런 넣어가지고서 납작하게 해서 이제 냉동실에다가 보관해 놓으면은 이제 그 1년 동안은 아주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그런 저장 방법이 돼요. 그리고 이제 청이나 이제 이런 걸로 이제 이용하면 되는 거고요. 생강을 자가 셀프로 이렇게 재배하시는 분들은 이게 저장을 어떻게 할까, 이제 상당히 이제 이런저런 자료도 찾아보고 또 이제 이게 고민이 되실 텐데요. 이제 영상 보시면은 이렇게 저장하는 방법을 이제 따라서 해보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제 생각이 들면서, 자, 오늘은 또 영상을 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